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벌룬세포와 자, 오늘 해볼 거는요, 여러분들 로또 풍선 혹은 팝 풍선이라고도 하죠. 혹은 서프라이즈 풍선, 뭐 이름은 되게 많지만 바로 그 풍선 원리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더더 말고 지금부터 바로 가시죠. 어, 앞서 설명은 조금 복잡했는데 결국에는 그냥 팍 터졌을 때 겉에 건 안 터지고 안에만 터지는 그런 풍선을 만들 겁니다. 준비물은 피브이씨 풍선 십팔 인치가 제일 좋고요. 그렇다고 십 인치는 안 됩니다. 십팔 인치에서 이십 인치 딱 그 사이의 풍선이 제일 좋고요. 그 다음 십이 인치 풍선, 고무풍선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안쪽에 용돈을 넣을 거면 용돈 돌돌 말아가지고 넣으시면 되는데 그냥 팝핑 풍선을 만들 거다 하시는 분들은 오 인치 풍선 원하시는 색깔 개수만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피브이씨 풍선이 조금 생소할 수 있겠는데요. 요즘은 어차피 유통이 잘 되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네이버나 쿠팡 이런 곳에 피브이씨 풍선이라고 검색만 하셔도 다양한 가격대로 나옵니다. 이제 문제는 준비하신 다음인데요. 준비하신 다음에 이대로 그대로 불면 흔히들 전문 용어로 짱구가 생긴다, 짱구머리가 된다라고 하는데요. 그게 피브이씨 풍선은 가운데 이렇게 금이 가져 있는데 실링 자국대로 이게 앞뒤가 크기가 다른 것을 짱구 났다, 짱구 모양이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거를 방지하기 위한 마사지가 필요한데 스트레칭이라고도 합니다. 그거를 할 때 대부분 손톱이 기시다 보니까 이거를 찢어버리세요. 네, 그러면 안 되니까 보통 여기 이제 첫 번째 마디 끝부분 있죠. 여길로 이렇게 잡고 늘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테두리별로 스트레칭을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잡고 지금 제가 딱, 딱 맞닿아 있죠? 이거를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늘어날 수 있게, 너무 세게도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돌려주면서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끝에가 살짝 흐물흐물거리게 바뀝니다. 네. 그 다음에 가운데, 가운데 부분도 안 돼 있기 때문에 가운데 부분도 적당히 늘려주시면 좋습니다. 이거는 하루에 진짜 한 열 개 이상 못 만들 것 같아요. 네, 힘들어서. 남자가 해도 힘든데. 예. 자, 이렇게 늘렸으면 여기서 끝이 아니라 한 번 더 늘려주실 건데요. 이번에는 그냥 늘리는 게 아니라 공기를 주입했다가 빼고 주입했다가 빼고 한 두 번 정도 반복해서 뺄 겁니다. 그리고 피브이씨 풍선은 보통 이제 이렇게 대각선으로 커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그냥 불다가 찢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끝부분이. 그래서 한 두 번 정도 바깥쪽으로 뒤집어서 불어줄 겁니다. 이렇게 한 번 접혔죠? 그 다음 한 번은 조금 얇게. 그러면 공기를 주입해 볼 건데요. 여기서는 기계보다는 손펌프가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네, 개인 피셜이지만.
풍선은 언제까지 불어야 돼요? 여기 주름이 전부 다 펴질 때까지 불어주시면 됩니다. 주름은 전부 펴졌죠? 그리고 놔주시고 한 번 더. 네, 그리고 놔주시면 굉장히 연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막대기 같은 걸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갈 풍선 십이 인치를 그대로 꽂아줍니다. 그 다음 주입구에다가 그대로 넣어주시는데 딱 동그란 부분, 몰드 부분이 시작하는 부분에 맞춰서 넣어주셔야 됩니다. 저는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라운드 풍선 보시면 이렇게 목 부분, 주입구 부분이 있고 여기 동그라미가 시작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피브이씨 풍선도 고무 풍선도 마찬가지로 네, 정확하게 시작점을 맞춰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안에 있는 공기를 빼주셔야지 이제 풍선과 풍선의 사이가 좁아집니다. 그래서 공기를 천천히 바깥쪽으로 밀어줄게요. 네, 처음엔 이렇게 볼품 없지만, 자, 그러면 그대로 공기를 일단 주입해 볼게요. 이것도 여러 번 넣었다 뺐다 할 거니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공기를 천천히 밀어내면서 불리게 되는데요. 여기서 제가 맨 처음에 공기를 빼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여기 옆에서 보면 살짝, 네, 이거 보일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살짝 틈이 있죠? 이게 최대한 좁아야 이제 겹풍선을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빼주고 다시 한번 공기를 납작하게 밀어주는 겁니다. 그대로 주입! 이렇게 색깔이 있는 피브이씨 풍선으로 바뀌게 되겠죠. 근데 팝핑 풍선을 하실 때 보통 용돈 혹은 꽃잎, 컨페티 아니면 오 인치 풍선을 넣게 되는데요. 그거를 넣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할 건데 여러분들은 안 보이시면 답답하실 테니까 이걸 그대로 투명 풍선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자, 클리어 풍선이 아까 만든 그 풍선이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다를 건 없습니다. 오 인치 풍선을 넣고 싶은 거를 그대로 막대기에 꽂아주시는데 이때 그냥 이대로 꽂는 게 아니라 그대로 당겨서 조금 타이트해질 수 있게 이렇게 길쭉해진 거 보이시죠? 이거를 그대로 주입구에 아직 놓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통과시켜 주는데 이때 너무 세게 찔러버리면 뚫릴 수 있으니까 조심히 살짝 목만, 마찬가지로 아까 피브이씨에 일반 십이 인치 넣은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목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오 인치에만 공기를 넣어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 상태에서 안에 있는 주입구만 당기시면요, 이게 공기가 나올 구멍이 막히면서 바람이 안 셉니다. 손이 좀 자유로워지죠? 이거 막겠다고 계속 이렇게 잡고 이렇게 쥐날 정도로 하실 필요 없어요. 이것만, 안에 있는 오 인치만 당기시면 바람이 셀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안쪽에서 이게 주입구가 너무 길게 남게 되면 지저분할 수 있기 때문에 안에 거를 매듭을 묶으신 다음에 안에 있는 주입구 매듭 뒤쪽, 위쪽 부분은 전부 다 가위로 잘라주면 됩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손이 자유롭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잠깐 내려놓고 다음 거 준비해놓고 다음 거를 그대로 하나, 둘, 셋, 톡. 여기서 제가 주입구랑 라인을 맞추는 이유가요, 안 맞추고 그냥 불게 되면 풍선을 오팔 형태로 불리게 됩니다. 이렇게. 근데 만약에 주입구를 최대한 가까이 이제 몰드 부분만 넣고 바람을 불게 되면 풍선이 애초에 처음부터 동그랗게 불리게 됩니다. 네, 요거를 만들기 위해서 네, 조금 어렵게 하는 건데, 만약에 나는 오팔 형태를 원한다 라고 하시면 이 방법이 필요 없고 조금 더 깊숙이 넣으셔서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채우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안에 팝핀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대로 안쪽에 있는 것만 일단 주입구를 매듭을 묶어줍니다. 그 다음 이 주입구는 자르셔도 되고 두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자르는 걸 추천드릴게요. 매듭 바깥쪽 부분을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 이제 겉에 있는 걸 묶을 건데요. 이거 매듭 묶기 정말 어려워하세요. 여기서 많이 이제 손상도 많이 가고요. 그래서 손톱이나 이런 거 사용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잡고 여기 목 부분도 잡고 쭉 늘리는 거예요. 지금 늘어난 거 보이세요? 네. 그러면 이게 이렇게 늘어나요. 네. 그 다음에 위쪽을 잡고 돌돌돌돌 돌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매듭을 묶게 되면 훨씬 더 간편하고 쉽게 매듭을 묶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묶기 전에 그대로 양옆으로 당기는 게 아니라 매듭을 잡고 주입구만 굴려주면서 매듭을 안쪽으로 넣는 겁니다. 한 번이 불안하다 그러면 두 번 정도 묶어주시면 돼요. 팝핑 풍선 본체가 완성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착한 손잡이에 매다시거나 혹은 케이크 있죠? 네, 그 오 인치로 만드는 케이크 혹은 손잡이에 등에 묶은 다음에 팝핀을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팝핀 준비하는 과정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준-, 준비물은 여기 일반 테이프, 스카치 테이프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대로 앞쪽에는 보통 레터링이나 그림이 들어가죠. 그 다음 위쪽 기준으로 뒤쪽 면, 그리고 정수리에서 살짝 벗어난 부분이나 뭐 아래쪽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네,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주고요. 여기에 바늘로 찌르게 되면 안에 있는 풍선만 터지고 겉에 있는 풍선은 그대로 남게 됩니다. 자, 뭐 바늘이나 옷핀 상관없습니다. 보통은 여기다가 이제 빨대 같은 거에다가 이쁘게 해가지고 뚫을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테이프 안 보일까봐 이렇게 <laughs> 테이프 공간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그대로 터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기는 테이프 공간이라서 몇 번을 찔러도 터지진 않습니다. 네, 대신 네, 이렇게 하게 되면 찢어지고 터지겠죠, 옆부분은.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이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준비한 선물이라고 하고 이렇게 그대로 주인공 앞에 두고 영상 찍을 준비한 다음에 저는 이렇게 표시를 해놓습니다. 네, 고객들이 여기를 찔러주세요 라고 두 번 한번 과녁처럼 만들어 놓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더 좋을 거예요. 보통은 여기 문구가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 팝이니까 이렇게 준비해서 그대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원래는 앞에서 보셔야 돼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잘 보일 수 있게 잡아놓고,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요렇게 되는 풍선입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끝난 다음에 아무래도 고객님들께서는 조금 더 오래 보관을 원하시죠. 그래서 테이프로 그대로 붙였던 곳에 한 번 더 붙이라고 안내를 해드리면 조금 더 오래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popping balloon 혹은 로또 풍선을 만들어 봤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굉장히 질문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자꾸 겉에 풍선이 같이 터져버려요 라고 하는데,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게, 아니, 겉에 있는 게 십팔 인치, 이십 인치라고 해서 똑같이 고무 풍선을 십팔 인치로 준비했다. 그러면 안에 것도 안 터집니다. 그대로 천천히 바람이 빠져요. 그리고 반대로 겉에 있는 풍선도 너무 빵빵하게 불거나 조금 다운그레이드해서 작은 풍선을 샀을 때 심하게 불었을 때는 터, 같이 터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팔 인치에서 이십 인치의 피브이씨 풍선을 준비해 주시고요. 안에 있는 거는 십이 인치를 늘렸다 뺐다 늘렸다 뺐다 해서 적정 크기를 맞춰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 외에도 혹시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안녕! 안녕!